자, 앞에서 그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이 자, 있어서 조금 쉬웠죠? 음. 자, 필수예제 팔 번에 일 번하고 이 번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에요. 모르겠으면 다시 선생님께 여쭤보시고 전 방, 이 강의로는 삼 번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자, 어, 삼 번을 봤더니 문제가 x 플러스 x분의 일은 사야, 그치? 그리고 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할 것인데 이 값은 자, 살펴보면 얘도 세제곱이잖아, 그쵸? 그래서 우리 그 곱셈 공식 변형 그대로 살펴봅니다. 얘 플러스니까 자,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까지는 똑같고, 그쵸? 원래 마이너스 삼 x, a, a 대신에 x죠. 그 다음에 x분의 일, b 대신에 x분의 일, x분의 일, 마이너스 삼 에이비 이렇게 됐었잖아, 그치? 거기에 다시 똑같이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오는데 얘네들의 특성을 보니까 x 곱하기 x분의 일, 즉 에이비 부분이 항상 약분돼서 숫자만 되잖아, 그쵸? 그래서 곱이 필요 없다는 거야. 곱이야 항상 일이니까. 그거 기억하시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x분의 일, 사 이렇게 되더라 이렇게 됐죠? 그러니까 결국 곱셈 공식 변형 중에서 곱셈 공식 변형 중에서 에이비 부분, 즉 곱의 부분이 얘는 일이다. 요것만 생각하면 똑같다는 얘기야. 그럼 사, 사, 십육에 육, 사, 이십사, 육십사에 마이너스 팔, 삼, 이십, 뭐 사, 삼, 십이죠. 십이 빼버리면 몇이에요? 오십이가 되더라 얘기야. 됐죠? 자, 그래서 필수 예제 삼의 이 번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, 자, 이제 필수 예제 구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수 예제 구 번을 보면, 자, 처음 보는 이제 형태이지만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에서 이미 외웠던 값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. 자, 일 번 보니까 일 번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이 사야. 문제만 정리해보면 사, 에이비, 음, 비씨, 씨에이 이렇게 요 값이 삼이랍니다. 이제 문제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구하라 라고 나와 있는데, 이 두 개 주어진 것을 가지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요 녀석을 보면서 살펴보면 너무 쉬워요. 사실 이 세, 세 항의 제곱은 결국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전체를 제곱한 거기서 나왔잖아. 그쵸? 그게 생각이 나, 나겠죠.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해버리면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가 있었으니까 거기서 플러스 이 가로하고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를 빼버리면 되겠다 이 얘기인 거야. 그쵸? 그래서 걔를 뺄 거야. 마이너스 뭐를? 이, 에이비, 그쵸? 비씨, 씨에이를 이렇게 빼버리면 아, 이 전개한 부분에서 이것만 남겠다 이 얘기인 거야. 됐죠? 별로 어렵진 않아요. 그래서 대입을 해버리면 사의 제곱, 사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, 삼이니까 그럼 사, 사, 십육에서 삼이 육을 빼니까 결론은 십이 되더라 이 얘기야. 됐습니까? 이거 잘 이해 안 되면 얘들아 이거 한번 전개해봐. 나 선생님이 전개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 있지? 거기에 원래 플러스 이, 에이비, 이, 비씨, 이, 씨에이 이렇게 있잖아. 이거를 이를 묶었다고. 이를 묶어버려서 A 플러스 B 플러스 이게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되니까 그것을 빼준다 얘기야. 이해됐어요? 안 되면 꼭 스탑하고 선생님께 질문하세요. 자, 이제 이 번 갑니다. 필수 예제 구 번에 이 번을 보니까 자, x, y 이제 문제 살펴보면 음, x, y, x 플러스 y 플러스 z구나. z가 바로 십이고, 자, x제곱, y제곱, 뭐 z제곱 이렇게 된 값이 육십사랍니다. 그런데 궁금한 게 뭐냐면 궁금한 게 xy 플러스 yz 플러스 어? 똑같은 문제네요. zx 똑같은 문제예요. 요걸 구하래요. 어? 구하라는 요 놈을 구하려면 자, 전개해보면 되겠다. 그쵸? 나와 있는 식이 얘네 둘의 정, 이 값이 제곱한 전개값이니까 선생님 전개를 해보면 제곱 전개해보면 x제곱, y제곱, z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, 근데 이로 묶었다는 얘기야. y, yz, zx 이렇게. 자, 그러고 나왔더니 왜 묶어? 지금 구하는 거 여기 한눈에 보려고. 그쵸? 문제에서 이 값이 육십사. 얘는 십의 제곱이니까 십의 제곱에 육십사에 이에